아, 나루 말고 좀 야생가 이.
<laughs> 영생아 안녕.
야, 내가 안녕 한지 안 한지는 네가 개그를 짰느냐 안 짰느냐에 따라 달려있어.
아이, 당연히 새로운 개그 짜왔지.
뭐 진짜? 해봐.
전쟁이 영어로 뭔 줄 알아?
뭐?
그러면 제2차 세계대전은 뭔 줄 알아?
뭔데?
워워! <laughs> 아, 그러면 3차 대전은 뭔 줄 알아? 워워워! <laughs>
야, 네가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이거 멸치형이 다 했던 개그 아니야. 넌 그럼 급식왕도 안 본다는 말 아니야!
내가 잘할걸, 내가 잘할걸.
어? 저기 봐봐.
물어와! 잘했어, 야생갈. 뭐야, 간식 달라고? 이거 사냥해서 먹어.
예니 선수랑 야생가이잖아. 여기 왜 왔지?
그러게.
아, 내가 물어봤잖아. 여기 왜 왔는지.
알아올게.
아, 걸음걸이도 마음에 안 들어. 어쩜 저렇게 안 웃기지? 그러니까 뭔가에 이끌려서 급식왕 학교에 왔다는 거죠?
응, 나의 동물적 본능으로 뭔가가 날 부르고 있어.
또 뭔가 어떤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 건가?
아, 위험은 맨날 다가오고 있잖아. 우리 학교에만 좀비 쳐들어오고 시오 쳐들어오고 케일라 쳐들어오고 이딴 학교가 어디냐고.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그걸 몰라? 네가 안 웃겨서 그렇잖아.
아, 달달달.
어? 저쪽에서 뭔가 느껴진다.
어? 어디 가요?
같이 가.
왜 보자고 했어?
이 급식왕 학교에는 우리만큼 이쁜 애들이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너랑 나랑 힘을 합쳐서 해치우는 거 어때?
보건쌤이랑 구구쌤 말하는 거지?
맞아. 근데 한 명 더 이쁜 기집애가 있어.
또?
아, 난 어쩜 이렇게 예쁘게 태어났니? 아니, 전생에 무슨 착한 일을 했길래 이렇게 예뻐?
바로 저 반이라는 애야.
공주병 왜 이렇게 심해? 어? 그래도 뭐 이쁘긴 이쁘네.
그럼 너랑 나랑 힘 합쳐서 쟤부터 처리하는 거 어때?
오케이.
야, 반이, 우리랑 얘기 좀 하자.
에? 저요?
그럼 너 밖에 여기 서 있어?
아, 왜 소리를 지르고 그러세요?
참말 말고 따라와.
아, 왜 이러세요?
따라오라, 따라, 빨리 오라고. 왜 이렇게 반항을 해?
일단 피하자!
뭐 하고 있어, 멍청아?
아, 소중한 내 가발.
그냥 가만히 놨어.
가수 추가 전쟁을 하면 뭔 줄 알아?
뭔데?
추워!
야, 그게 웃겨? 추워할 때 추는 추고 가수 추는 추잖아. 받침 자체가 다르다고.
개그적 허용으로 봐주면 안 돼?
야, 오늘부로 확실히 정해졌어. 넌 멸치형보다 안 웃긴 걸로.
아, 말도 안 돼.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일단 절 구해주신 것 같으니까 감사합니다. 근데 누구세요?
바니야, 이분은 예니 선수야, 프로레슬러.
아, 아직은 훈련생이지만.
아, 뭔가 동물적 본능으로 바니를 구하러 간 거였어요?
응, 바니랑 나랑 뭔가 통하는 게 있다 느껴지거든.
그러고 보니 예니 선수 머리카락이 바니바니 반반 반반이시네요.
그래서 우리가 통하는 게 많다 느껴졌나 봐.
아니, 근데 그나저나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
챔피언이랑 포이즌 로즈가 나를 막 공격하려고 했어.
진짜? 아, 그럼 사촌 오빠인 진개성 오빠한테 내가 도움을 요청해볼게.
오, 좋은 생각인데?
근데 야생가이는?
어? 아까 예니 선수 따라서 나갔는데요?
맞아.
그만해. 그러니까 예니의 약점을 말하라고 했잖아.
아, 말 못해.
더 밟아.
그만, 그만. 아, 알았어. 말할게.
진짜 그럴 것이지.
예니의 약점은
뭐라는 거야?
예, 가위가 원래 발음이 안 좋아서 그래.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아, 바빠 죽겠는데 뭘 또 훈련시켜달라고 부르는 거야. 나 이번에 시우랑 챔피언전 준비하느라 개인 훈련하기도 바쁘다고.
진개성 선배님, 저도 선배님처럼 멋진 훌륭한 레슬러가 되고 싶어요. 한 수 알려주십시오.
<laughs> 아, 그래? 뭐 그렇게까지 말하면 내가 도와줄게.
<laughs> 역시 오빠는 우리 도와줄 줄 알았어.
가만 보면 이쁜 여자들한테 엄청 약하다니까. 지난번 걸그룹 캔디샵 왔을 때도 그렇고.
그럼 내 말이 엄청 약하겠네.
자, 좋아. 예니, 연보라, 얌생이, 바니 운동장 달리기 실시!
네? 저희는 왜요?
너희 전부 다 기초 체력이 약하잖아. 하는 김에 같이 실시!
아, 뭐야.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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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니, 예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너 동물처럼 네 발로 뛰지 말고 두 발로 뛰라니까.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건 또 뭐야? 왜 그렇게 뛰는 거야?
전 반이니까 한 발로만 뛰는 건데요?
아이, 똑바로 안 뛰어?
전 이게 똑바로 뛰는 건데요?
마지막 경고다. 똑바로 뛰어.
아, 저 이쁘니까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두 바퀴 더 뛰어.
아, 왜 우리까지 뛰어야 되는 거야? 나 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아, 그러니까 나 저질 체력인데.
얍삽이 한번 써볼까?
아이, 진개성 오빠한테 그런 거 안 통할걸.
진개성 선수, 저 큰일 났어요.
왜 무슨 일이야, 무슨 일?
아, 사실 제가 달리기 하면 똥 싸는 병이 있거든요. 근데 더 달리면 지금 위험해요.
그러면 안 되지. 스탠드 가서 쉬자. 가서 쉬어. 야, 너 그렇게 뛰지 말라 했잖아.
아싸, 통했다. 역시 난 럭키 보이. 안 돼, 뭐가 안 돼. 까불고 있어. 뛰어!
자, 달리기 끝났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레슬링 훈련을 시작해보자. 예니, 마음에 드는 사람이랑 lock up 자세 취해봐.
바니야, 우리 같이 할래?
좋아요.
아, 뭐야, 난 그럼 연보라랑 해야 되는 거야?
아, 얌생이랑 하기 싫은데.
뭐라 그랬어? 너 내가 이따 본때를 보여줄게. 두고 봐!
Lock up 시작! 좋아, 좋아. 자, headlock, 다음 headlock, 예니 headlock. 야, 바니, 바니 풀어봐.
안 풀리는데요?
아, 한번 해봐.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잖아.
<laughs> 못 풀겠지?
바니 머리끈이 풀렸다.
그러게.
열대 간다.
아니야, 너 왜 이렇게 세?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저 원래 머리 풀리면 이렇게 돼요.
와, 씨, 이거 예상 못했는데? 얌생이랑 연보라도 한번 해보자.
야, 너 죽었어. 야! 야! 야!
헤드락, 헤드락,
헤드락! 헤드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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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못 부리겠지? 못 부리겠지?
연보라 풀어봐, 풀어봐, 풀어봐.
어떻게 풀어야 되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지, 가지.
아, 야, 하지마! 아, 간지러! 아, 간지러! 야, 간지럽히면 어떡해, 레슬링 하는데! 아, 열받는데 웃겨. 아, 이거 열받는데 웃겨. 아, 간지러.
아, 연보라 똑똑해. 아, 나도 저거 예상 못했는데?
예니 언니 어디 가요?
야, 쟤 어디 가? 예니 왜 저러는 거야?
동물적 본능이 나온 거 아닐까요?
마치 사냥감을 발견한 암사자처럼?
뭐라고 중얼거리는데?
어? 어?
엄브. 엄브. 엄브리다! 바니야, 뭐야, 같이 하자.
좋아요.
쟤네 뭐 하는 거냐?
예니 선수가 챌린지를 좋아하거든요.
저번에 삐끼삐끼 챌린지도 했어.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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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야, 이씨, 뭐 하는 거야, 이씨. 훈련하다 말고. 아, 레슬링 훈련하게. 빨리 예니 시범 보여줘야 되니까. 자, 준비.
야, 연보라, 너 죽었다. 간지럽히지 마라.
난 누구랑 할 거야.
진짜 내가 헤드락 얼마나 잘 걸었는데.
야,
야,
아, 오랜만에 힘드네.
이제 전 포즈로도 이길 수 있겠죠?
아니, 아직 부족해. 포이즌 로즈는 독을 쓰기 때문에 제법 강하거든.
언니, 할 수 있어요!
야야야, 시끄러워.
야, 우리보다 못생긴 것들! 급식왕 챔피언 벨트 걸고 우리랑 레슬링으로 한판 붙자!
좋아요. 저도 훈련 많이 했거든요.
저도 도울게요.
따라와!
아씨, 아직 부족한데?
그러니까요.
일단 가보자.
예.
뭐? 레슬링 한다고? 재밌겠다. 내가 심판 봐야지.
자, 2대2 태그팀 매치입니다. 이쪽 응원할 거 있어?
예니 화이팅!
좋아요. 그럼 포이즌 로즈랑 예니부터 Ring the bell!
포이즌 로즈 화이팅!
예니 언니 괜찮아요?
예니 선수 힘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포이즌 로즈 잘한다. 이쁜 게 레슬링도 잘하네. 좋았어.
포기하자.
Give up! Give up! Give up!
Give up! 어?
예니, 넌 야생에서 왔잖아. 야생의 본능을 깨우는 거야.
야생의 본능? 알았어요.
아무리 야생이어도 깨무는 거 반칙이지.
아, 반칙이구나.
아, 당연한 소리야. 아, 진짜.
깨무는 거 반칙이야. 경고야 너.
포이즌 로즈, 예니의 약점을 이용해.
예니의 약점? 어?
예니의 약점은 챌린지야.
아. 야, 예니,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님?
어?
당연히 알지. 따란 따란 따란.
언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나도 모르게 챌린지에 반응해버렸어.
저랑 태그해요.
바니 화이팅!
자, 열대 간다. 어? 어? 뭐야, 머리가 왜 안 풀리지?
호호호, 내가 그럴 줄 알고 몰래 바니 머리에다가 이 본드를 붙여놨지.
오, 잘했어.
나랑 태그해줘. 바니 저기 집에 이쁜 척하는 거 꼴 보기 싫었거든.
어떡하지?
아니야, 이 식용유를 써.
이걸 왜요?
이거 나 머리 염색약 옷에 튀었을 때 쓰는 건데 분명히 본드 지우는데 도움 될 거야.
고마워요.
내가 식용유로 머리 염색약 지우는 거 예상했어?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와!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오, 풀린다, 풀려! 너 이제 죽었다! 열대 간다!
1, 2, 3! 바니팀 승리!
뭐 하는 거야? 아우, 진짜 너 때문에 우리 졌잖아. 아우.
야, 예니, 너 훈련 성과가 나온다. 벨트 지킨 거 축하해.
축하해요.
그리고 반이 레슬링 할 생각 없니 혹시?
너무 사랑한다.
잠깐 잠깐. 이제 예니 선수가 급식왕 챔피언이니까 급식왕 구독자들이 원하는 댓글 좀 읽어주세요.
아, 그럼 댓글 볼까?
좋아요, 좋아요. 이런 댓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니 선수 아직 훈련생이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PWS의 챔피언이 됐으면 좋겠어요.
고맙다. 나 열심히 할게.
야.
어? 이런 댓글도 있어요. 예니님 동물이랑 소통해주세요.
어? 동물? 알았어.
어? 어? 캥거루다.
캥거루야, 여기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때려줘.
뭐야? 나 왜 날 때려? 아파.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야, 예니야, 이것도 있다. 예니 20문 20 답, 답, 답. 제발요, 제발요, 제발, 제발.
20문 20답? 알았어. 20문 20답 해줄게. 그 시간 쇼츠에서 확인해줘. 캥거루 춤춰.
캥거루가 춤추네. 하, 연보라는 그 웃기는 게 그렇게 어렵나? 나도 한번 해볼까? 파끼리 전쟁을 하고 싸우면 파워! 내가 해도 안 웃기구나. 근데 아무도 없는데 왜 이렇게 부끄럽지? 아, 미치겠네. 누구 본 사람 없겠지?
얘들아 안녕! 우리 급식걸즈가 성남 아트리움에서
11월 9일에서 10일 뮤지컬로 찾아갈게.
<laughs> 많이 많이 보러 와!
인사하자 우리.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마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